네, 두 번째 시간인데요. 어, 두 번째는 admin을 설계하는 부분입니다. 앞선 그 일 강 보시고 두 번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admin은 여러분들이 앞서 설명했고 여러분들이 설계하셨던 프론트를 운영하는 운영관리자를 만드는 건데, 그 운영관리자의 중요한 페이지들 있잖아요. 그 목록 부분이랑 등록 부분들, 그리고 주로 나오는 부분들에 대한 핵심 페이지들을 설계해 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 프론트를 운영하는 관리자를 설계한 다음에 어, 다음은 대부분 사람들이 잘 다루지 않는 부분들이긴 한데 어, 성과 분석 통계관리자 하나 만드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통, 통계관리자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만든 서비스 기획 그리고 admin에 대한 부분들의 연장선상인데, 서비스 기획을 하면서 나오는 성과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라는 부분들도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만약에 회원가입 증대라면 회원가입 증대 현황이 통계관리자로 설계를 되면 되겠죠. 그러면 어, 통계관리자 한 번도 해보지 않았는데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라고 하면 어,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실제로 구글링이나 또는 핀터레스트나 이런 부분들 검색하셔서 진행하셔도 되고, 아니면 오프라인 강의를 통해서도 이런 admin에 대한 설계에 대한 부분들을 학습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통계관리자의 이런 부분들을. 왜냐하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차피 피엠이 되시면 이것을 설계할 수밖에 없어요. 설계할 수밖에 없고, 어, 통계관리자는 frontend 설계하고 admin 설계하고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게 통계관리자거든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성과를 증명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 경영진을 위해서 어떤 분석 리포트를 제출할 때 업무의 효율성을 위해서 이 부분은 필수로 필요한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 번은 정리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다음은 더블유비에스인데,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frontend랑 admin에 대한 설계를 했으면 그것들이 기획, 디자인, 퍼블리싱, 개발의 일정으로 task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업무들을 한다, 어떻게 정의한다, 이런 것들이 나올 텐데, 그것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더블유비에스를 작성을 해주시고, 어, 물론 이 강의, 이렇게 그 일정을 그 엑셀로 정의를 하고 엑셀로 정의하는 주차별로 색깔을 칠해서 하는 방식도 있지만, 어, 제가 그 유데미에서 올렸던 강의 중에 이 더블유비에스에 대한 정의를 내린 게 있어요. 그 강의를 보신 분들은 아, 이렇게 그래프로 이렇게 색깔을 칠해서 하는 방식이 아닌 일정을 기재하는 방식도 있구나라는 걸 어, 학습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진행하셔도 돼요. 저는 여태까지 이제 어, 피엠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그래프를 색깔을 칠해서 진행하는 방법도 있지만, 대부분의 이렇게 잘 안 그리시고 잘 안 보세요. 그래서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도 있다라는 걸 설명을 드리지만 어쨌든 이 부분들 기획, 디자인, 퍼블리싱, 개발 일정이 여러분들이 설계한 서비스 기획과 admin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일정대로 어, 정의를 할 것인가, 몇, 몇 주 또는 몇 달이 걸릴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가설을 세워서 한번 정의해 보시는 걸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대 효과인데요. 해당 서비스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기대 효과를 시각적으로 표현해 주는 것, 즉 가치가 분명히 드러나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연습을 해야 되는 건 어, 경영진이나 이런 사람들이 어, 화면 보기 좋아, frontend admin 이렇게 만들 수 있어. 하지만 그건 사실은 공감대를 형성하기에는, 경영진이 공감대를 형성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근데 기대 효과는 명확하게 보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대 효과를 쓰시는데 막 주, 막 장황하게 쓰실 필요는 없어요. 한 줄에서 두 줄 정도로 어, 명료하게 표현해 주시는 게 좋아요. 기대 효과는. 앞으로 이럴 것이다. 그리고 미래에는 이것을 인, 이, 이것으로 인해서 어떻게 발전할 것이다. 어떤 기대 가치가 생길 것이다. 이런 등등의 어떤 정의를 내리시는 것, 미래 가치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시는 게 기대 효과로 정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 맺은 말인데 여러분들이 어, 이 부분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느낀 부분이나 팀원과의 협업을 통해서 얻은 가치 또는 유데미와 함께해서 얻은 결과 등을 정리해 보는 거, 꼭 유데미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그 어떤 기업형 과제가 이런 부분들이 아니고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얻었던 어떤 느낌이나 결론 등을 소회로 작성을 해주시면 아, 진솔하게 이것을 보는 인사권자인 분들은 좀 더 더 면밀하게 여러분들에 대한 어, 노력에 대한 평가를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기재하신 내용들은 기술에 대한 기재지만 맺은 말은 여러분들의 느낌이나 여러분들이 준비하면서 겪었던 여러 가지 배운 점들, 이런 것들을 기재하시면 아, 이 사람은 굉장히 이런 부분에서 되게 진솔하게 또는 열정을 다해서 진행했구나라는 어, 이 기존 이력과의 다른 어떤 하나의 챕터로 맺은 말로 울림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맺은 말을 넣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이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물론 이거는 저만의 팁이기도 하고 어, 물론 이건 뭐 공유된 부분일 수도 있는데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음, 마스터 스킨을 결정하는 건 핀터레스트나 이런 부분에 마스터 템플릿 이런 것들을 검색해 보시면 되게 이쁜 제안서 장표들이 많이 나와요. 또는 뭐 구매를 하셔도 돼요. 밑에 있는 피피티샵이나 이런 부분에 사업계획서나 이런 부분들 좀 약간 장황한 그런 제안서, 그러니까 초보가 다루기 힘든 그런 사업계획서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이렇게 유료를 이용하시는 것도 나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제안서들을 보시면 스킨들이 있어요. 다섯 개의 스킨들, 목차, 그 다음 표지, 그 다음 표준, 뭐 이런 여러 가지 이 마스터 템플릿을 만들 수 있는 규칙이 돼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어, 벤치마킹 하셔서 어, 따라 그리시면 될 것 같고요. 블루는 약간 신뢰, 신뢰에 대한 부분들이 느낌이 있고요. 레드는 도전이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력서용으로 무엇인가를 만들 때는 블루 라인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안장표 이런 지금 여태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제안용 과제라면 어 약간 레드나 좀 파괴적인 색으로 접근하시는 것도 어 좀 더 눈에 띄고 좋은 방법일 수도 있어요. 또는 해당 기업의 포인트 컬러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초록 그 연두, 밝은 연두를 쓰, 쓰거나 이런 부분으로 해당 기업의 포인트 컬러, 마켓컬리는 보라색 이런 것들을 쓰시겠죠. 그리고 밑에 있는 도메인, 배경을 지우고 싶을 때는 저 밑에 있는 도메인 저걸 쓰셔서 포인트만 찍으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배경을 지워주는 툴이 있고요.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밑에 아이콘스 에잇을 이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아이콘을 다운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됐죠. 그러면 핀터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파워포인트에 이런 스킨들이 있어요. 이것을 다운을, 캡처를 받고요. 어, 여러분들 파워포인트에 어, 스포이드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스포이드로 해당 컬러감을 찍으시면 이렇게 포인트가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어, 찍으셔가지고 비슷한 스킨으로 여러분들 만드시는 거예요. 한번 똑같이 해볼게요. 제가 이런 스킨들을 만들었는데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보면은 이렇게 지금 인덱스 같은 경우에도 인덱스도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이것도 사실은 제가 도형으로 다 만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앞선 스킨들 보시면 표지 보시면 똑같죠? 거의 유사하죠? 이렇게 복사해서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성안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좀 나에 맞는 어떤 스킨들이 발견이 되면 이렇게 따라 그리시는 방법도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어, 나중에 여러분들이 연차가 좀 높으시면 이런 스킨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시고 어, 우리 회사의 아이덴티티에 맞춰서 설계를 하시는 부분도 좋은데 어, 약간은 아, 이런 부분은 약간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건 선행해서 만든 제안서를 만드신 분들의 어떤 스킨에 대한 또는 시각적인 부분에 대한 노하우를 따라 그리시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의 능력이 되실 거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복사해서 따라 그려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여러분들이 제안장표에서 어떤 용어적인 부분들을 좀 약간 모르실 수밖 모르시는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명확하게 좀 정-, 약간 인터페이스 디자인에 대해서 제가 블로그를 찾다 보니까 이렇게 정리를 잘 해주신 분이 계셔서 추천을 드리고자 이렇게, 어, 제 동영상에 넣었어요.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이 지금 스토리보드라고 하는 것들은 저 wireframe이라고 하죠. wireframe으로 만들고요. 인터페이스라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Figma나 이런 부분들로 디자인 되기 전에 어떤 구성안을 그리는 건데, 여러분들이 대부분 하시는 행위들은 그 wireframe이에요. wireframe으로 그리신다. 그러면 wireframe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까? wireframe을 여러분들이 스토리보드를 그리신 다음에 그 wireframe을 이미지로 저장을 하시고 그 wireframe 이미지를 저장하신 걸 그 관계선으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 보-, 보면 그 전체적인 플로우 차트 같이 wireframe을 가지고 명료하게 시나리오의 흐름들을 알 수 있는 구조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건 스토리보드를 그리시고, 어, 플로우 차트를 여러분들 그리시잖아요. 그리고 그 플로우 차트를 그리신 걸 가지고 스토리보드를 그리시고 그 스토리보드를 그리신 걸 가지고 wireflow로 이렇게 정의를 하시면 좀 더 디자이너나 이런 개발자분들이 명료하게 보실 수 있는 구조가 될 것 같고요. 요즘은 툴들이 너무 좋아서 Figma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화면으로 이렇게 wireflow를 연결선을 작성해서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스토리보드는 어 Figma로도 그려도 돼, 그릴 수도 있어야 되고 스토리보드로도 그릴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Figma가 편해서 Figma로만 그릴게요 라고 얘기하시면 Figma로 그릴 수밖, 그리는 회사밖에 못 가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삼성이 어, 스토리보드를 피피티로 그리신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계속 Figma를 고집하시겠어요? 얘는 피피티를 못 그리기 때문에 피피티로 스토리보드를 못 그리기 때문에 어, 나는 안 뽑을래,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업의 선택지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Figma, 그 다음 피피티 두 가지를 요즘은 많이 써요. 가령 예를 들면 in-house인 경우에는 Figma를 많이 쓰고 구축, 요즘 구축 에이전시나 이런 구축 쪽은 아직도 피피티를 많이 써요. 물론 그 안에서도 Figma를 쓰시는 분들 계시지만 전체적인 방향성이 꼭 다 Figma만은 아니다 또는 피피티만은 아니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일 강과 이 강 이 두 가지 챕터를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고요. 어, 좋은 기업에 여러분들이 제안장표를 만들어서 취업이 좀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